지난 4월 미국의 실적 발표 기간, 테슬라는 7분기 연속 흑자이자 역대 최고치를 넘어선 4억 3,800만 달러의 1분기 순이익을 발표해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치도 모두 훌쩍 웃돈 호실적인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런 호실적을 발표하자마자 테슬라의 주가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실적 발표 당시 738.2달러였던 테슬라의 주가는 이후 계속 떨어지다가 5월 19일엔 563.46 수준까지 하락했습니다. 테슬라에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테슬라의 주가가 양호한 실적에도 떨어진 이유는 다양하지만 수익의 내용물이 부실했다는 평이 많습니다. 테슬라 1분기 실적 순이익 항목을 보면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매각 차익이 1억 100만 달러, 탄소 배출권이 무려 5억 1,800만 달러나 반영돼 있었습니다. 이들 수익을 제외한 전기차 매출만으로는 오히려 적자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무려 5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5,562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낸 탄소 배출권입니다. 탄소 배출권은 대기오염의 주범인 6대 온실가스, 즉 이산화탄소, 메테인, 아산화질소, 과불화탄소, 수소불화탄소, 육불화황을 일정 기간 동안 배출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1997년 채택되고 2005년 공식 발효된 교토의정서에서 만들어진 개념인데요. 단순하게 말하자면 우리가 가정에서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 종량제 봉투를 사듯이 각 국가 기업들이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하는 용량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온실가스를 배출할 수 있는 이 권리는 교토의정서와 국제협약에 따라 부여되기도 하지만 온실가스를 줄이는 청정사업을 진행하면 권리를 새로 부여받을 수도 있습니다. 청정개발 기술을 가리키는 CDM 사업을 통해 온실가스 방출량을 줄였을 경우 유엔에서 이를 심사평가해서 일정량의 탄소 배출권을 부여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각 국가의 기술력에 따라서 온실가스 배출 권리는 부족할 수도 있고 반대로 남기도 합니다. 이렇게 국가별로 차이가 나는 할당량을 거래할 수 있도록 탄소 배출권 거래제가 만들어졌습니다. 보통 탄소 배출권은 국가별로 부여되지만 각 나라에서 다시 기업에게 배출권을 할당하기 때문에 거래는 기업 사이에서 이뤄집니다. 테슬라의 경우 친환경 전기자동차를 생산하는 것으로 인정받은 탄소 배출권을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기존 내연기관 완성차 기업에 판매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테슬라로부터 탄소 배출권을 구매해오던 주요 고객사가 이탈을 선언했습니다. 피아트 크라이슬러와 푸조 시트로엥의 합병으로 탄생한 글로벌 자동차 기업 스텔란티스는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Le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my time. Oh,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tand up and speak my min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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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h, oh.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illing in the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anneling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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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h.
환경, 사회적 책임, 투명한 지배구조에 대한 가치를 중시하는 경영 철학으로 이런 가치를 존중하는 경영이 지속 가능한 발전과 국가의 성패를 가른다는 뜻입니다. ESG는 비단 환경 보호뿐만 아니라 사회적, 정치적 가치를 올바로 실천하는 것도 포함하는데요. 기업이 이런 가치를 중요시하는지 여부는 이제 경제적으로도 돈이 될 만큼 사회 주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ESG 트렌드에서 주목을 받는 관련 기업으로는 탄소 배출권 확보에 나선 SK건설을 사례로 들 수 있습니다. SK건설은 지난 4월 베트남과 국내에서 각각 재생에너지 기반의 온실가스 감축 프로그램 사업을 등록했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사업은 국내에서 사용 가능한 탄소 배출권을 획득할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또한 정밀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코스피 상장사 휴켐스도 자동차와 건축에 쓰이는 부자재를 생산할 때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저감시설을 설치했는데요. 이를 통해 탄소 배출권을 인정받았고 이를 되팔아 수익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탄소 배출권 관련 투자를 진행하고 싶다면 공장 설비 등에서 친환경 장치를 구축하여 탄소 배출권을 확보하는 기업들을